아니, 이거 있잖아요. 이게 1903년 4년 한성감옥 옥중도서관의 도서대출 장부. 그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운하 이승만이 대출한 철로역정 등이, 그리고 푸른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월남 이상재가 빌린 태서신사 등이다. 독립기념관 이승만 기념관 제공이래. 이게 1903년 4년에래요. 요거 이게 1903년 4년에 이 종이를 이런 노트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어? 근데 1903년 4년에 이 종이를 만들어낼 정도면 1967년, 60년대, 70년대 한지를 만들었을까요? 응? 이거는 모르겠어. 내가 저 70년대는 모르겠는데 80년대, 90년대 옛날 노트에다가 회계장부 이렇게 만들어 썼잖아. 여기 빨간 줄 긋고 이렇게 줄 긋고. 나도 이거 해본 기억이 있는데. 그러다 나중에 이제 아예 이제 그 회계 장부로 이제 빨간 줄 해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장부가 나왔잖아요. 응? 이거는 그 장부 나오기 전에 손으로 했으니까 이거 빨간 글씨, 이거 빨간 거 이거 볼펜으로 썼어요. 그러면 1903년 4년에 이게 볼펜이 있었을까요? 예? 이게 1903년에 볼펜이 있었어? 1903년에? 이거 광무 7년이라고 딱 하냐. 이게 광무 7년이래요. 1903년이래. <laughs> 그럼 80, 84, 이거 페이지인가? 83페이지, 84페이지인가? 그러면 요쪽인가? 어떻게 이상하네? 요쪽에서부터 이렇게 써나왔나? 이건 10월 입이고 이건 9월 같은데? 이게 9자 아닌가요? 이건 10자고. 근데 이건 83이고 84야 왜? 뭐가 이상한데? 10월 출, 입. 이거 9월 같은데? 9자 같은데 이거 10월이고. 아무튼 가만 있어봐. 끝.